안녕하세요. 르미입니다. 오늘 또 간단하게 종목 한번 보고요. 어떤 게 이슈를 받았는지, 특별히 시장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지금 좀 오른 것들을 보면은 덕산테코피아가 보면 지금 얘네들이 2차전지와 그리고 유기재료 사업, OLED가 유기물질이거든요. 유기물질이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TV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TV 화면이 이렇게 있잖아요. TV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 그 안에 있는 각각의 셀들이, 각각의 점 같은 작은 점 같은 셀들이 전부 다 이렇게 빛을 발산한다는 거죠. 이 각각들이, 각각 구성하고 있는 셀들이 자체적으로 발광한다는 거, 이런 것들이 많이 있겠죠. 엄청나게 많이 있겠죠. 이 점 같은 것들이 이게 자체적으로 빛을 낸다, 발광을 한다는 거고, 요게 TV 이제 화질을 엄청 좋게 한다는 거죠. 가격도 비싸고. 요게 OLED입니다. 요 하나하나들이 다 유기물질이거든요. 유기물질이라서 지금 고기 관련된 유기재료 사업을 하고 있다. 그리고 2차전지는 전해액, 첨가제 관련해서 증설을 하는 중이다. 그래서 지금 요새 잘 나가는 것들, 이슈되는 것들, 2차전지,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요새 좀 안 좋긴 하지만 관심 분야인 OLED 관련된 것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다는 거고요. 간단하게 사업 보고서 가서 정확히 어떻게 설명을 해놨는지 한번 보죠 뭐. 그러니까 얘 나왔네 여기. OLED가 지금 OLED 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쪽이 좀 안 좋아서 어닝 쇼크가 나왔다는 거고, 한번 보면 한번 보자. 딱히 어닝 쇼크 날 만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저걸 어닝 쇼크라고 표기를 하네. 순이익도 괜찮아요. 꾸준히 작지만 꾸준히 늘고 있는 상황이고, 주가는 조금 비싼 편이네요. 52%. 그러니까 PER을 10으로 보면은 적정 주가는 한 10,000원 정도 돼야 되는데 2배 정도 됐네. 근데 OLED랑 2차전지 쪽이라서 뭐 한 PER를 한 20 정도, 20에서 25 정도 그 사이로 준다고 치면은 적정하거나 조금 싸거나 뭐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한번 보면 공시 들어가서 어떤 거 하는지만 살짝 한번 훑어보죠. 뭐 보고서를 볼 때는 항상 주요 제품의 서비스를 잘 봐야 되죠. OLED 유기재료가 39%, 비율이 55%, OLED 유기재료가 반기 매출액이 1,000원, 230억, 602, 작년은 620억, 620억. 원래 좀 안 좋네요, 디스플레이가. 그리고 반도체 소재는, 반도체는 증착 소재를 하고 있구나. 반도체 증착 소재로 55%, 반도체 쪽이 늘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2차전지는 신사업으로 지금 하는 거고, 반도체 소재와 OLED가 준데, 유기재료도 지금 OLED가 안 좋으니까 별로 안 좋고, 반도체도 지금 조금씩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, 원래 반기 보면은 작년보다는 훨씬 매출액이 크네요. 작년 한 해 매출액이 459억인데 원래 상반기만 320억. 반도체 쪽으로는 아직 되게 괜찮은 건가 봅니다. 한번 보자. 그리고 주요 제품의 서비스가 너무 간단하네. 상세한 설명이 없습니다. 이건 좀 성의가 없는 것 같네요. 어쨌든 반도체 쪽으로는 아직 괜찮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얘기했던 게 지금 오늘 많이 올라온 것 중에 또 하나가 며칠 전에 잠깐 얘기했던 뉴프렉스. 뉴프렉스가 요새 계속 기사 나오는 게 폴더블 폰, 그리고 메타 퀘스트, 그게 나올 거라서 그 기대감이 계속 왔다 갔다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벌써 이렇게 나오죠. 애플 메카, XR기 하반기 양산, 뉴프렉스 이노텍 수혜, 폴더블 폰도 뉴프렉스 수혜.
뉴프렉스도 관심을 가지고 잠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PER를 10으로 봤을 때는 조금 비싼 편이고요. 요런 것들을 좀 잘 찾으면 좋은데 뉴프렉스, 덕산테코피아는 지금 되게 사기 좋은 위치네요. 아직 OLED는 좀 상황이 안 좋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반도체는 아직 괜찮은 것 같고, 근데 OLED가 비중이 더 커서 지금 디스플레이 쪽이 안 좋으니까 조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. 뉴프렉스는 이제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벌써 그 사이에 이틀 만에 이만큼 올라왔습니다. 제가 어제 영상 안 찍었고 오늘은 이만큼 올랐고, 그 전전날 찍었으니까 딱 요날 찍었을 거예요. 오늘 어제 안 찍었고 요날 딱 요날 찍었네요. 그러면 요날, 요 작은 빨간 날, 요날 찍었는데 그새 한번 보자. 10%, 이거는 6%, 16% 올랐네요. 이틀 만에 영상 찍고 난 뒤에. 그래서 뉴프렉스는 계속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미 좀 치고 올라간 상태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미리 좀 알았으면 봤을 건데 제가 조금 늦게 봤어요. 이제 상승세 타기 시작할 무렵에 봤고, 그래도 어제 오늘은 너무 올라서 조금 힘들 것 같고, 제가 영상 찍었던 그 다음날 바로 샀으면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뉴프렉스가 관심을 받고 있다. 뉴프렉스도 한번 상세하게 좀 종목 공부를 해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올해 2, 4분기 자료를 여기다 다 넣을 겁니다. 이번 주 중으로 해서 다 넣을 건데, 지금 보면은 2022년도 자료가 있고 2021년도가 있습니다. 2021년도 1, 2, 3, 4분기, 22년도 1, 4분기, 여기다가 또 2, 4분기 실적을 넣을 겁니다. 그래서 turnaround 되게 많이 된 종목, 그 다음에 계속 작년 1, 4분기부터 올해 2, 4분기까지 계속 실적이 좋은 종목들, 그런 기준으로 해서 좀 나눠 볼 거고요. 어쨌든 그거는 이번 주 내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관심 받은 거는 한국주강. 한국주강 이게 오늘 뭔 이유가 있었지?
한국주강. 이건 뭐 특별한 내용은 없네요. 그리고 분야별로 한번 볼까요? 오늘은 딱히 좋지도 않았고 나쁘지도 않았는데 전체적으로는 오후 가면서 상승세를 좀 탄 것 같아요. 제가 딴 거 하고 일을 하고 있어서 못 봤는데 지금 제일 많이 오르는 게 광고. 광고 한번 볼까? 광고나 미디어 관련된 주 SMCNC가 많이 올랐고 전체적으로 다른 거는 많이 안 올랐고요. 그 다음에 건강관리. 건강관리도 딱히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은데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는 걸로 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오른 게 요거 해운사. 오늘 워낙 장이 안 좋으니까 조금만 올라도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네요. 해운사들도 지금 좀 좋아졌고, 이거 생명과학 바이오 쪽도 전체적으로 살짝 그냥 분위기만 조금 괜찮아진 정도네요. 전체적으로 지금 장이 안 좋아서 한 며칠 좋다가 지금 전체적으로 안 좋아져가 조금 의외입니다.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받고, 그 다음에 뉴프렉스, 그리고 하나 더 얘기 드릴 게 상장한 회사는 아니에요. 지금 어제 좀 아는 뭐 친분 있는 분들하고 얘기를 좀 하다가 얘기 나온 게 에스엠랩 상장은 안 했어요. 근데 이게 엄청나게 투자 바다가 있어가지고 이 에스엠랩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상장 뭐 계획에 있나 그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제품 하나도 생산을 안 하는데 1,000억 원을 투자를 받았고요. 지금 공장을 동시에 두 개인가 짓고 있습니다. 상장 착수를 했네. 이게 대표가 유니스트 울산과학연구원인가 거기가 대표고요. 유니스트의 대개 이제 뭐 2차전지나 새로운 사업 관련 분야에서 되게 좋은 교수들이나 뭐 연구원들이 많이 나와서 사업을 차리더라고요. 지금 이걸 보면은 엄청납니다, 얘들이. 글로벌 1% 소재장 이렇게 나오죠. 지금 보면은 거의 연간 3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극재 3만 톤 양산 설비를 갖출 것이라고 덧붙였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망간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망간 비중을 많이 높여서 지금 말로 하니까 좀 그런데 지금 이 단계예요. 지금 LFP와 NCM, NCA가 있는데 요 중간 단계죠. 지금 LFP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싼데 성능이 떨어지고 NCM, NCA는 가격은 비싼데 성능은 좋고 요 중간 단계에 들어가는 걸 지금 만들었다는 거죠. 이 사람들이. 그게 에스엠랩이고요. 지금 엄청나게 투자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걸 한번 읽어보면은 단결정 양극재 양산 원천 기술을 세계 최초로 확보했다. 기존에 사용되던 LFP, 리튬인산 철 양극재나 NCM 양극재와 비교해 에너지 밀도는 높이고 생산 비용은 낮췄다. 그리고 2018년 창업했고 주목을 받았고 1,000억 원 이상 누적 투자 유치. 10분 내 완전 충전이 가능해지면서 주행거리를 50km 이상 늘리는 것. 그러니까 VCM 업계에서는 1조 원 이상을 보고 있다. 2030년까지 양극재 시장의 30% 이상을 점유하는 것이라고 밝혔다. 이게 상장을 하기는 할 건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잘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상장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보면은 유니스트 교수 맞죠? 울산과학기술원. 연내 하는구나. 재무적 성과는 없어요. 지금 아무것도 된 건 없고 투자는 많이 받아서 공장을 짓는다고 하는 거고, 여기가 요거죠. 망간과 니켈로만 구성된 단결정 양극재, 코발트 빼고 요게 그 중간 정도의 성능을 내는 거, 방금 얘기했던 요 중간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받고 잘 나가고 있다. 그리고 제가 그 얘기를 한 부분이 여기 에스엠랩의 시스템을 개발 의뢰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돈 걱정 안 하고 막 시스템을 막 구성하고 잘 나간다고 하니까 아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제2의 엘엔에프나 에코프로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섣부른 판단이긴 하겠지만 그럴 확률이 조금 있다고 봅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실적은 내년쯤부터 해서 이제 생산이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잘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은 지금 뭐 조금 전에도 영상을 하나 올려서 좀 피곤하기도 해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너가 되게 좋은 사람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에스엠랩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걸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비상장 주식을 살 수 있을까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찾지는 못했네요. 지금 매출이 뭐 5천만 원 이런데 지금 아무것도 지금 한 게 없어요. 지금 막 투자하고 있는 단계라서. 어쨌든 올해 하반기에 IPO를 한다면은 대박이 터지는 종목일 것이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요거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공부해서 상장이 되고 나면은 엄청나게 많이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